자, 안녕하세요. 시골 알바. 안녕하세요. 신윤. <laughs> 안녕하세요. 윤택의 시골 알바입니다. 오늘 철원에 왔어요. 이야, 철원 멀어요. 근데 오는 동안 기분이 너무 좋아요. 가을에 좀 깊숙이 들어온 그런 느낌도 납니다. 동숭 전통시장 왔는데 여기서 또 시골 알바를 신청하신 분이 있다고 합니다.
떡입니다.
떡! 아, 떡 좋죠. 자, 일단 그러면은 들어가서 우리 시골 알바 찾아봐야겠네요. 아이고, 여기저기 전이구나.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laughs> 확실히 어, 명절 앞두고 그래서 전집이 엄청 많네. 이모, 여기 여기 서울떡집이라고 아세요? 어디? 서울떡집 어딘지 아세요?
서울 떡집. 서울 떡집 저기요.
어, 아유, 고마워요. 예, 화이팅, 화이팅. 여기다! 야, 느낌이 다르다. 안녕하세요. 서울떡집? 어머니! 시골 알바.
예?
오케이. 아, 반갑습니다. 우와, 지금 떡이 바로 나왔나봐요?
예, 예, 예.
와, 야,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저기 일단 드셔보시고. 네, 떡 좀 드려.
야, 사람이 됐어. 송편, 이거를 맛을 안 볼 순 없지. 야, 어우, 어우, 죽인다. 쫀득쫀득. 깨가 고소하면서 달면서. 야, 이 추석에 떡 없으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무조건 이걸 열심히 해야 되니까. 근데 뭐 일을 안 시켜. <laughs> 저 뭐 하면 됩니까? 아, 아내 엄청 바쁘네.
그래서 안 돼.
예?
알바생이 놀고 있어서 안 돼.
어떻게 알았어? 야, 아, 새거요? 야, 좋다. 이게, 이게 밥을 하면 엄청난데 떡을 하면 줄어들죠?
네, 맞아요. 처음 해보시죠?
예.
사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
네, 빡빡 씻어야 돼요.
빡빡.
네,
안 그러면 전 냄새나죠?
맞아요. 떡이 실 수도 있어, 나중에.
음. 어, 아, 떡이 실 수도 있고.
네.
야, 이거 봐. 종이, 종이, 종이.
네.
종이가 나오고 있어. 종이가. 종이가 나오고 있어, 종이.
네.
예, 아, 여기가 떡을 찌는 겁니까? 우!
다른 데는 그냥 놔두거든요. 저희는 찬물을 대주거든요.
어.
이렇게 하고 참기름, 어, 장가보세요.
부어요? 아니야, 아니야. 어.
뚜껑 잠가보세요.
아, 여기 구멍이 있구나. 이렇게?
그 정도 하고, 예, 버무리셔야 돼요.
두 번. 아, 버무리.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손 들고. 그리고 가지고 나가시고.
자, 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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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이. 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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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이. 일 킬로그램에 만 원이에요. 일 킬로그램에 만 원. 송, 아, 이거 누가 엎었어, 이거? 잘생긴 만큼만 사세요. 네. 오, 오백 원? 아니, 아니. 아니, 추석인데 상에 떡이 없어. 이게 뭐야? 어? 아, 인기가 없나 봐, 진짜. 왜 사람이 갑자기 사라졌어? 떡이요, 떡. 맛있는 떡. 송편이에요? 송편이 왔어요? 송편이? 내 편도 아니고 네 편도 아닌 송편이에요?
장갑을.
예, 어머니, 송편 사시게요. 이거 따뜻한 걸로 일단 하나 드셔. 아, 아, 아 뜨거! 야, 이렇게 뜨거운데, 어머니. 그렇지. 더 드려야지. 응. 응. 아, 뜨거. 자, 떡 사세요. 떡을 사. 자, 어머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버지. 자, 맛있는 송편이요. 오천 원짜리. 알았어요. 오천 원짜리 하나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주 떡이 맛있어서 소문이 서울까지 갔나 봐.
우리 어머니 봐. 떡이 맛있어서 그냥 소문이 서울까지 갔나 봐. <laughs> 야, 진짜 바쁘다.
자연 그대로.
야, 떡이야. 겁나 맛있다. 너무 맛있어.
어, 살았어.
어.
내가 특별히 얼굴 보고 사는 거야.
어, 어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거, 이거 어떡하라고? 응. 이제 이것도 택배 나가는겨.
배달 경로당에.
배달. 아, 경로당에 배달.
응.
오케이, 배달 갔다 오지 뭐. 예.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올리고. 아니, 어디서 나왔냐고요? 엄마 뱃속에서 나왔지? 무슨 프로? 골프 프로지? 자, 돌아봐봐.
우리 짱이다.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짱이에요, 진짜.
아유, 이쁘다.
말을 못하고 있었어요.
그랬어. 아, 이렇게. 어, 자매구나.
아닌데요.
맞죠?
감이 아니에요.
그 왜 이렇게 똑같아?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
숨는, 숨는 것도 똑같은데? 어, 어, 저, 뭐 친구들이에요?
동네 친구들이에요.
동네 친구들? 어, 아유, 어디, 집에 가는 거예요?
네. 아니, 장 더 보려고요.
아, 장 보려고 떡은 샀어요? 아, 떡 사야지 뭐 하는 거야, 지금. 떡 없이 어떻게 해?
아니, 떡 샀잖아.
떡이, 떡, 아, 아, 샀어요? <laughs> 둘이 진짜 자매 같다. 이리 와봐요. 예. 근데 너무 자매 같아. <laughs> 아, 예, 빨리, 아, 빨리빨리 해야지.
빨리빨리 해야지 알바.
뭐 하는 거야, 지금? 정신없어. 지금 빨리빨리 해. 뭐 하는 거야, 지금? 사진, 사진이나 찍고, 그지?
테이프도 잊어먹고.
알바생이 뭐 하는 거야? 어, 솔잎을 넣어서 찌고, 또 솔잎을 또 올리고. 아유, 솔잎향 좋다. 아유, 솔잎을 넣으니까 어쩜 이렇게 이뻐.
내일 아침에는 이십 박스 가고.
자, 가만 있어봐. 배달 명부 좀 보자. 어디냐. 자, 어디, 어디. 가만 있어봐. 배달가 금강 아미움.
건강아미움. 거기 가서 경로당에 가서 전화하면 되고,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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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나, 하나, 둘. 으쌰. 자, 앞장서셔. 출발! 자, 떡이요, 떡이요. 이게 지금 몇 킬로예요? 육 킬로짜리가 지금 이게 열다섯 개, 육, 육십 킬로. 육십 킬로 더 되지, 이게. 열, 열 개가 넘는디.
아이고 힘들어라.
어, 아이고. 한 시간 잤다고?
한 시간. 오늘도 또 밤을 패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회장님, 안녕하세요. 오, 우와. 자, 요거 이제 저 경로당 어르신들하고 같이 나눠 드시는 거예요?
예, 예, 이제, 이제 나눠주는 거예요.
아, 네. 그렇다면 배돌, 배돌? 배달 완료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예.
나 이렇게 바쁜 거 처음 봤어요.
아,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대박이요.
떡이 진짜.
진짜 고생 많으셨고.
아, 예.
근데 내일이 또 더 대박이라며.
내일은 밤을 패야 돼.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그래도 이때가 행복하지 뭐. 그죠?
행복하죠. 지금 경기도 안 좋을 때 그래도 이나마 주변에서들 도와주시니까 너무 좋아요.
예, 예, 진짜. 예, 아유, 진짜. 내일 저 고생을 또 하셔야 되니까 오늘 또 식사도 맛있게 잘 하시고 든든하게 건강 잘 지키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오늘 너무 혼나셨어. 나 기름 묻을까봐 이거 못 떠가겠어.
고마워요, 어머니.
예.
예.
알바비.
아니, 아니, 가만 있어. 아, 이거 뭐야? 아!
아이고.
아니, 이렇게나 많이. 가만 있어봐. 이게 알밥이라고요?
알바비.
이야, 이거 진짜. 윤택의 시골 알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서울떡집 화이팅!
화이팅!